안녕하세요. 애벌레 놀이터 숲교육 2호 캐릭터 초록원숭이 초원입니다. 초원이가 여름 수업에서 만 2세 아기숲 몽이 뭉치의 여름여행 수업을 소개하게 되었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은 몽이뭉치의 12주 수업 중 9주차 다형블럭 첫 번째 활동 다형블럭 놀이입니다. 이 블럭은 다양한 모양으로 원목을 깎아 만든 블럭입니다. 동일한 모양의 블럭이 없어요. 모두 다른 모양입니다. 다양한 모양이고 울퉁불퉁하지만 이 블럭으로 탑쌓기도 할 수 있고 밀기, 맞추기 등 다양한 놀이를 할 수 있어요. 이번 시간에 준비물은 이 다형블럭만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원목 색깔의 다형블럭을 색칠하는 활동부터 시작해볼까요? 꼭 색칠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색을 칠해서 놀이하면 다양한 질감과 색감을 경험할 수 있겠죠? 색칠하기도 놀이의 일부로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색칠을 했다는 전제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다양한 밀기놀이! 다형블럭을 밀어볼까요? 다형블럭은 크기와 바닥에 닿는 면적에 따라 밀 때 느껴지는 감각이 다릅니다. 모두 모양이 다르니까요. 밀기놀이를 하기 전 선을 표시하고 그 선을 넘기도록 목표를 제시해주는 게 좋습니다. 밀어서 선보다 멀리 보내볼까요? 이때 처음에는 가까운 곳에서 밀다가 미는 지점을 옮겨 점점 목표가 멀어지도록 놀이하면 더 좋습니다. 이 활동은 다형블럭의 종류에 따라 근육을 어떻게 사용할지 자연스럽게 알려줍니다. 때문에 한 번에 여러 개를 연속적으로 밀어보는 것도 좋아요. 밀기 방법도 다양하죠. 빈 페트병이나 블럭 등을 목표물로 세워놓고 쓰러뜨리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다형블럭을 밀어 목표물을 쓰러뜨릴 때 유아는 성취감을 느끼고 목표를 맞추려고 합니다. 골대를 만들고 밀어서 넣기도 할 수 있어요. 꼬린! 오! 쭉 밀고 꼬린! 재밌겠죠? 밀어서 친구랑 주고받기도 할 수 있어요. 가까운 거리에서 친구와 상호작용하며 놀 수 있어요. 유아들과 다양한 밀기놀이 즐겨보세요. 두 번째, 쌓기 놀이! 다음은 다형블럭을 쓰러뜨리지 않고 쌓아볼까요? 블럭 모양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쌓기가 쉽지 않아요. 유아는 실패를 경험하며 쌓는 방법을 스스로 깨달아갑니다. 한 명씩 나와 다형블럭을 놓고 다음 친구가 그 위에 쌓아볼 수도 있어요.
다음은 몽이는 노란색을 쌓아볼까요? 그리고 뭉치는 그 위에 초록색을 쌓아보세요. 처럼 교사가 색을 제시해 쌓아도 좋아요. 여러 가지 다형블럭 놀이 중에 선생님이 할 수 있는 놀이들을 골라서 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은 카카오톡에서 애벌레 놀이터 채널을 추가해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원이 노래 들으며 바나나! 안녕! 바나나 키위 오렌지, 바나나 키위 오렌지, 바나나 키위 오렌지, 바나나 키위 오렌지, 초록초록 원숭이 초원이, 초원이가 좋아하는 과일들 바나나! 오, 춤 잘 춰서 나한테 바나나?